皆さんこんにちは。一緒に日本語사회복지관 이치카와 미사에 です. 네, 자, 여러분 열심히 공부를 하셨나요? 皆さん一生懸命勉強しましたか？ 자, この前の勉強したものを復習してみましょう。この前 지난번에 勉強 공부, 네, 勉強した 공부했던 내용을 복습을 해봅시다. 復習してみましょう。 자, 이것은 무엇입니까? 뭐였죠? 이거는 네, 그렇죠. これは何ですか?これは何ですか였죠? 저것은 과일이고 그것은 빵입니다. 둘이 멀리 있는 저 멀리 가리키고서 저거 아래와 과일은 果物라 그래요. 果物. 그리고 빵은 똑같이 パン라 그래요. 빵. 그러면 뭐뭐이고, 아, 뭐뭐이고는 데예요. 데. 그거를 저기네. 자, 네. 짠 나오라고 그럴까요? 여기서 설명할게요. あれは果物で、それはパンです. 果物 과일, で는 문장하고 문장을 연결할 때는 で로 이어요. 여기가 명사도 되고 아니면 私は韓国人で 김진희 です 라고 하는 식으로 문맥을 두 개 이렇게 이을 때는 で로 이어져요. 근데 여기서는 果物で 라고 가요. あれは果物でそれはパンです. 자, 이거는 열심히 읽으시고, 자, 또 그것은 고양이가 아닙니다. 그것은 고양이는 뭐예요? 네, 猫죠. 猫. 냐오 猫. 그리고 인형은 人形라고 그래요. 人形. 자, 그러면 그것은 고양이가 아닙니다. 그거 それは猫じゃありません。人形です。人形です. 네, 新しい単語が많이 나왔어요. <laughs> 여기 복습해야 되는 것인데. 네, 자, それは猫じゃありません。人形です. 네, 그렇게 많이 읽으세요. 자, ちゃんとメモしてください。メモしてください。準備できましたか？ 준비하셨어요? 자, 이 화면 일단 정지를 해서 메모해 주세요.
자, 메모하셨죠? 자, 오늘은 몇 시부터입니까?를 공부할게요. 선생님, 몇 시부터입니까는 何時からですか가 돼요. 何時からですか? 자, 선생님의 수업은 몇 시부터입니까? 선생님은 先生였죠. 先生の授業は何時からですか?先生の授業は何時からですか? 네, 그렇게 읽으시고, 자, 오전 10시부터입니다. 오전 10시부터입니다는 午前10時からです。午前10時からです。 오전은 午前, 10시는 10時, 그리고 부터입니다는 からです가 돼요. 午前10時からです. 자, 몇 시까지입니까? 何時までですか? 까지입니까?는 までですか로 나타내요. 그래서 何時までですか? 오후 3시까지입니다. 오후는 午後라고 그래요. 午後3時までです。午後3時までです。 자, 이거 쓰시고 읽으시고. 자, 또 메모하시대ください。一生懸命書きましたね。 열심히 썼죠. 열심히 읽으셨죠. 読みましたね。じゃあ、もう一回単존지를 해서ここをメモしてくださいね。新しい単語。新しい単語1番、몇 시は何時ですね。何時。 그리고 부터는 から。 3번, 선생님은 先生. 자, 4번은 수업, 수업은 授業라고 그래요. 그리고 오전은 午前, 까지는 まで, 오후는 午後. 네, 다 메모하셨죠? 네, 이거를 이렇게 가려서 읽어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몇 시는 何時, 부터는 から, 선생님은 先生, 수업은 授業, 오전은 午前, 까지는 まで, 오후는 午後. 자, 4. 아, 또 하나 있어요. 이것도 일단 존재해서 メモしてください. 메모. 내용이 너무 많지만, 그래도 힘들어도 메모해 놓는 것이, 지금 메모해 놓는 것이 좋아요. 그래야 나중에 볼 수가 있으니까요. 지금 귀찮아서 안 하시면, 나중에 이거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메모해 두세요. 네. 자, 일단 존재하고. 네, 하셨죠?
자, 오늘은 여기서는 숫자와 시간과 분을 공부하는데요. 숫자라는 거는 数字라고 그래요. 数字. 그리고 시간은 時間. 비슷하죠? 時間. 그리고 분은 훈라고도 하고 푼라고도 하고, 네, 그래요. 자, 숫자 쭉 1에서부터 10까지 1, 2, 3, 4, 6 쪽으로 할게요. 하나, 둘, 셋, 넷은 안 하고 1, 2, 3, 4 쪽만 할게요. 그러면 1, 2, 3, 4, 5, 6, 7, 8, 9, 10. 네. 1, 2, 3, 4, 5, 6, 7, 8, 9, 10. 네. 그렇게 읽어요. 네, 여기에 두 개 써져 있는 것이 있죠. 빨간 글씨로. 이게 4는 4라고도 읽어요. 4라고도 읽고, 그리고 7는 7라고도 읽고, 9는 9라고도 읽어요. 이것은 숫자 하나로 읽을 때는 이쪽으로 읽어요. 아까처럼 이렇게 숫자를 모르고 세우거나 이렇게 숫자를 셀 때는 1, 2, 3, 4, 5, 6, 7, 8, 7, 8, 9, 10가 되고, 숫자, 자, 이거 숫자는 뭐예요? 라고 할 때는 0가 되고, 자, 이거 숫자 뭐예요? 그래서 7, 그리고 9가 되는 거예요. 네. 자, 이제 시간 볼게요. 1시는 1지, 그리고 2지, 3지, 4지, 5지, 6지, 7지, 8지, 9지, 10지. 아, 이것도 좀 또 헷갈리죠. 뭐 이랬다 저랬다. 자, 요지예요. 연지가 아니고, 연지는 없어요. 여지예요. 여지. 잘 뚫리기 쉬운 것이에요. 여지. 그리고 7는 7지예요. 7지. 이쪽은 연데 이쪽은 7지예요. <laughs> 네, 7지 됐어요. 7지. 그리고 9지. 이렇게 해서 빨간 글씨는 특별하게 따로 외워주셔야 될 부분이에요. 자, 시간 했으니까 분도 볼까요? 분은 1분 할 때는 1분, 2분, 3분, 4분, 5분, 6분, 7분, 8분, 8분라고도 해요. 보통 저는 8분라고도 많이 하고 8분, 9분, 10분. 네, 이렇게 해서 이것도 분도 좀, 네, 이런 분도 있고 조금도 들어있는 것도 있고 분도 있고 막 그래요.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발음상 적게 하는 거니까 어떤 숫자는 훈이고 어떤 숫자는 분이고 그렇게 해서 구별을 해서 외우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훈은 이렇게 검은 글씨만 2하고 5하고 뭐지 7하고 9네. 이거는 그 훈이다. 그렇게 해서 외우시면 되겠어요. 자, 메모하시고 열심히 읽어주세요. 자, またメモしてください。また 또 나왔어요. メモしてください。 자, 今日のポイント. 오늘의 포인트예요. 자, 메모하셨죠? 뭐뭐부터 뭐뭐까지는 何々から何々まで. 그리고 장소, 무슨 장소에서 뭐뭐 장소까지 또 何々から何々まで 똑같이 해요. 시간과 장소를 똑같이 말합니다. 자, 아까 나왔던 대로 오전은 午前, 오후는 午後. 네. 자, 또 포인트로 좀 더 추가를 해놓으면 아침은 朝라고 그래요. 朝, 낮에는 昼, 그리고 밤에는 夜. 그렇게 해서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침에 7시. 그럴 때는 아, 마지막이다. 들렸어요. 아라라라. 어디 갔지? 네, 아침에 뭐라고 몇 시라고 그랬죠? <laughs> 아침에 8시? 아침에 8시라면 朝の 8시, 8시. 朝の 8시가 돼요. 네, 노자로 놓고 朝の 7시. 밤에 7시라고 하면 夜の 7시가 됩니다. 자, 이거를 메모하셨죠? 예, 자, 다 쓰는 거 다 했으니까 읽어볼까요? 몇 시부터입니까? 何時からですか? 그리고 先生の 아니, 선생님 수업은 몇 시부터입니까? 先生の授業は何時からですか?先生の授業は何時からですか? 네. 오전 10시부터입니다. 午前10時からです。午前10時からです。 네. 몇 시까지입니까? 何時までですか?何時までですか? 오후 3시까지. 午後3時までです。午後3時までです。 네, 열심히 연습하셨죠?
다음에 네, 자, 연습 문제 해볼게요. 1시, 1번은 1시부터 2시까지. 1시는 뭐지? 1時から2時まで. 그리고 2번 3시는 3시였죠. 3시부터 4시. 4시는 뭐죠? 아까 조금 다른 빨간 글씨로 써져 있었던 거 있었죠? 4時가 아니고 4지. 네. 3時から4時まで. 3번 9시부터 12시까지. 9시는 그것도 빨간 글씨로 써져 있었죠. Q가 아니고 9지. 9時から12時まで. 12時라는 것은 10하고 2가 있어서 10은 10였죠. 또 2는 12時가 돼요. 네. 오전 8시부터 밤 8시까지. 하루 종일이네요. 오전은 午前8時から 뭐야? 네, 夜8時まで. 자, 5번 오후 2시. 오후는 午後2時から밤 夜7時まで. 그리고 6번 서울에서 부산까지. ソウルからプサンまで. ソウルからプサンまで. 옛날에 제가 한국에 와서 얼마 안 될 때도 청량리에서 서울에 가야 되는데 제가 서울이라 그랬거든요. 사람이 거기에 표를 사야 되는데 서울을 하니까 못 알아듣더라고요. <laughs> 서울도 서울도 똑같이 우리한테는 서울입니다. 네. 자, 한국에서 일본까지. 韓国から日本まで. 자, 8번 1から10ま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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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됩니다. 자, 오늘은 이 복습하기 위해서 손체조를 해볼까 해요. 손가락으로 숫자 세어볼게요. 자, 두 손으로 치매 예방도 됩니다. いきますよ. 할게요. 1, 2, 3, 4, 5, 6, 7, 8, 9, 10. 그렇죠. 자, 反対, 반대에서 새끼손가락 해서 1, 2, 3, 4 해볼게요. 자, 1, 2, 3, 4, 5, 6, 7, 8, 9, 10.
자, もう一つ 또 하나 어려운 거 할까 해요. こちらの手は親指, 엄지손가락부터, こちらの手は 새끼손가락부터 1, 2, 3, 4 할게요. 자, 시작. 1, 2, 3, 4, 5, 6, 7, 8, 9, 10. 네, 잘하셨어요. 자, 반대로 해야죠. 反対の手でしますよ。こちらが새끼손가락부터, こちらは엄지손가락부터. 자, 行きましょう。 시작. 1, 2, 3, 4, 5, 6, 7, 8, 9, 10. 네. 네, 손가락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일본어 숫자 세우는 것도 열심히 하고, 좋죠? 열심히 좀 해주세요. 다음에, 2번은, 이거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한테 배웠던 건데요. 좀 해봐야 되죠. 이거 숫자를 손가락으로 표시를 해요. 1, 2, 3, の 이거를 연지만 여기서는 시로 읽어요. 시노, 니노, 고. 고죠? 자, 이거는 고, 1, 시노, 니노, 시노, 니노, 고. 되셨어요? 자, 다시 한번. 1, 2, 3, の, 4の, 2の, 5. 5, 1, 4の, 2の, 4の, 2の, 5. 실은 이게 의미 있는 거예요. 자, 좀 더 빨리 할게요. 제가 노래해야지. 1, 2, 3の4の2の5. 5, 1, 4の2の4の2の5. 이래요. 자, 特別サービス, 특별 서비스 다시 한번 もう一回しましょうね。いきますよ。시작. 1, 2, 3の4の2の5. 5, 1, 4の2の4の2の5. 네. 잘하셨어요? 열심히 하셨죠? 자, 오늘은 ここまで 여기까지 할게요. 열심히 勉強してくださいね。じゃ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